만약에, 만약에 택개 씨가 와서 서현 씨한테 이러이러한 행동을 한다면 나는 그래도 용서할 마음이 있어라도 요만큼도 없어요?
네. 오히려 더 굳건해졌어요.
더 굳건해졌어?
네.
어서 오세요.
어.
어서 오세요. 걔도 웃음이 나나 보네? 응?
아니, <laughs>
지금 웃는 이유는 뭐예요? 응?
교복을, 이렇게, 이런 교복을 입는 걸 안 좋아해서 네, 입는 거 보니까 좀 웃겼어요.
응. 안녕하세요.
네, 아, 우리 택개 씨 우리 화면에서만 봤는데, 네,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실제로 음, 처음 봬요.
안녕하세요. 한이 아빠 택개입니다.
잘 지냈어요? 어떻게 지냈어요?
지금 아빠 집에서 한이 돌보고 있어요.
응. 응. 지금 그렇게 된 지가 거의 보름, 보름 정도 돼가고 있나요?
한 거의 한, 한 삼 주 됐어요.
그때부터? 음.
그래요. 지금 뭐 생활비나 육아 비용은 어떻게 해결을 하고 있어요?
지금 혼자서 애기 돌보고 있기 때문에 전에 모아둔 돈 쓰고 아빠도 조금 도와주고 있어요.
음. 아빠 도움 받고, 음.
사실 우리 모두가 다 제일 걱정하는 게 이제 부부도 부부지만 하은이거든요. 저도 하은이 아버지예요.
음, 그치, 애기 이름이 하은이야.
그래.
어.
아, 하은이 잘 지내고 있어요?
밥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울지 않고 잘 지내고 있어요.
음. 잘 지내. 음, 다행이네.
다행이다. 네, 건강함.
택개 씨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이유가 있죠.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왔는지 궁금해요.
그 사건 뒤에 선이랑 싸우고 오해가 좀 많이 생겨가지고 한이한테 미안 마음 가지고 여기로 왔어요.
응. 응. 에스엔에스에 잘못된 거 올린 거는 알아요? 그래서 더 감정이 더 안 좋아진 건 알아요?
네.
응? 왜 에스엔에스에 그건 왜 올렸어?
홧김이지.
홧김에 화가 나서?
음, 화가 나서 서운하고.
네.
화가 나고 서운하고, 응? 내 마음을 좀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에?
네.
그러니까 사실 그것 때문에 더 미안한 마음 때문에 사과하고 싶어요?
네, 한이한테 사과하고 싶어요. 나중에 알면 알게 돼요.
하은이한테 사과하고 싶어? 아니면은 서연이한테 먼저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야? 두 사람 다 자꾸 하은이 얘기만 하는데 하은이보다 중요한 건 두 사람이거든. 딸한테 미안한 게 먼저가 아니야. 상대방한테 미안한 게 먼저지. 응? 물론 하은이가 중요하지만 두 사람의 감정을 풀 생각이 없이 서로 감정만 깊어지고 완전히 마음의 문을 닫아놓은 상태인데 서현이는 지금 마음이 전혀 바뀐 게 없다 그러는데 택개 씨는 마음에 좀 변화가 있어요? 그때 제작진이 만남 주선한 이후로? 응?
그냥 마음 안 바뀌었어요.
마음이 안 바뀌었어요? 어떤 마음을 먹고 있는데?
저 집 와서 한이 보고 제가 안 나가서도 되는데 그냥 애기한테 옆에 있어주면 좋겠어요.
응.
하나 물어볼게요. 옆, 옆에 있어주면 좋겠다고 했잖아요.
네.
아이 엄마로서 옆에 있어주면 좋겠다는 거예요? 아니면 사랑하는 아내로서 옆에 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지금 마음은 지금 마음은 애기 엄마로서.
애기 엄마로서만.
네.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냥 보모랑 똑같은 거야. 그죠? 가정부, 보모 그런 사람이 필요한 거죠.
아니, 그건 아니고.
그럼 어떤 거예요? 어떤 의미예요? 애를 보라는 게 무슨 의미예요?
왜냐면 지금 한이 엄마를 또 뭐 알아봐요. 저 목소리는 아는데 애 엄마 목소리 모르기 때문에.
응.
그치, 그런 게 마음 아프다.
그러니까 보여주고는 싶은 생각은 있는 거예요? 아이, 아이한테 엄마를?
그래서 그래서 같이 안 있으면 안 보여주려고 해요.
음.
그러니까 내 통제에서만 봐라. 어, 내가 좀 있는 데서 좀 봐야겠다. 근데 내가 없는 상태에서는 보여주기 힘들다.
네.
이런 거죠?
네.
아까 자꾸 나를 통제하려고 하는 것 때문에 그동안에 너무 많이 힘들었다 얘기를 했어요.
네.
응?
우선 그 정리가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네네, 선생님.
두 사람은 이제 역할이 두 가지거든요. 첫 번째는 부부관계 역할이 있고 두 번째는 부모로서 역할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런데 보니까 부부로서의 관계의 앙금이 서로의 정서적인 부분이 상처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맞죠?
네.
네.
음. 우리 택개 씨는 원하는 게 하나 같거든요. 어, 내가 저 사람에게 우리 가정 안에서 정말 중요한 사람이 되고 싶은 거. 음. 소속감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같아요. 그런데 택개 씨 그 소속감과 정말 중요한 사람으로 내가 여기에 나, 남으려면 몇 가지 원칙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상대에게 조금 자유를 줘야 돼요. 음. 물고기가 어항에서 사는 물고기도 있지만 바다에서 사는 물고기는 되게 자유로울 거 아니에요. 그러나 그 바다를 떠나지 못하듯이 조금 자유롭게 해주면 사실 조금 더 좋았겠다는 아쉬움이 남고, 우리 서현 씨는 본인이 원하는 걸 요구할 때 상대를 이렇게 비난하는 방식보다는 내가 원하는 게 이거다라고 좀 부드럽게 말하는 방법을 좀 더 알았더라면.
물티슈도 물 날라간다고. 생각 좀 해. 그만해.
아, 그냥 이거 빨리 이거 빨리 가라.
아, 조용히 해, 좀!
그래서 이 방송이 끝나고라도 두 사람이 내가 정말 그 부분에서 노력을 했었나 하는 생각, 그 물음표 하나는 좀 갖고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게. 서로 미숙한 것 같아. 미숙해서 표현하는 방법도 미숙하고, 음, 그걸 받아들이는 마음도 미숙하고. 그러니까 이게 부부라는 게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살아서 인생이라는 게 잘 살아지지 않아. 잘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맞아.
참을 땐 참아야 되고 양보하고 결코 쉽지 않아요, 부부 생활이. 근데 왜 이렇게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조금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
나도. 맞아.
어, 왜 이렇게 답답한 거예요? 아, 저런 마음이 아닌데 서로 오해가 쌓이고 안타까워요.
그렇죠. <laughs> 안타깝죠. 조금만 하면 잘 될 것 같은데. 맞아.
이 아직도 열아홉 살, 스물한 살인데.
네.
이런 경우 많이 보지 않으셨어요, 변호사님?
너무 많이 보죠. 저야 맨날 보는데. 어, 만약에 그 두 분이 제 가족이다.
응.
아, 그러면 저는 이혼 소송 말리죠. 제가 이혼 소송 전문 변호사니까. 워낙 얼마나 힘든지 너무 잘 알거든요.
응, 응.
어, 길면 오 년 걸려요, 소송만. 어, 길면 오 년 걸려요, 소송만. 아까 두 분이 소송한다고 했잖아요. 오 년 동안 소송하실 거예요? 소송 비용도 엄청 많이 들어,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얻는 것도 없어요. 결론은 다 나와 있거든요.
음.
그 결론 때문에, 정해진 결론 때문에 오 년 동안 서로 감정 싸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마음은 뭐냐면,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같이 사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만약에 헤어진다고 하더라도 잘 헤어져야 돼요. 잘 헤어져야 된다. 미국 영화나 드라마 보면 이혼한 남녀가 나와서 막 파티장에 가는 거 그런 거 보셨죠? 둘이 사이가 어떻던가요? 그냥 친구처럼 막 Hi Tom, hi Jane 막 반갑게 맞이하잖아요. 전혀 원수처럼 안 만나고 그냥 친구처럼 만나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원수가 돼요, 원수가. 두 사람이 성격이 안 맞아서 이혼을 했는데 완전 원수처럼 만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고 싶냐고요. 그러면 가, 과연 그게 하은이한테 좋을까요? 두 사람이 맨날 싸우고 원수처럼 되면은? 두 사람이 아무리 밉고 싫어도 결국에는 평생 동안 같이 동반자가 돼, 협조자가. 왜? 하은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잘 풀어나가야 돼요.
서로에게 해줄 말이 있다면 좀 한마디씩 해줘 보세요. 음.
치료 잘 받고 마음 잘 바뀌고 한이한테 좋은 말 들으면 행동으로 보여줘.
내가 그날 했던 행동은 정말 잘못했고 내가 지금은 하은이 못 보니까 하은이 좀 잘 챙겨줘.
자, 뭐 사람 마음 바꾸는 거 쉽지가 않습니다. 예, 뭐 또 오늘은 여기서 우리가 이런 결정을 했지만 또 시간이 지났는데 어떤 결정이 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 고딩엄빠에서 어, 또 좋은 소식을 좀 전해드렸으면 좋겠네요. 예.
네, 진짜 그러고 싶어요. 어떤 결말을 향해 가든지 두 사람이 선택해서 이 탄생한 하은이한테 두 사람이 꼭 하은이를 지켜야 할 의무라는 거, 그 하은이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야, 서현아, 너무 힘들지? 아. 너무 힘들지? 응? 너가 조금만 더, 더 진심으로 사과하고 서현이가 뭐가 그렇게 슬프고 힘들었는지를 네가 조금만 더 생각해줬으면 좋겠어. 너도 힘들지 근데 그치?
어디 가서 그러면 큰일 나. 알았지? 애기 잘 키워야지 너. 하은이 엄마잖아. 어? 애 생각해서. 누구야? 알았지? 너 보면 속상하다.
계속 거, 거슬리는 게 있는데 신발끈이 풀어져가지고 계속 거슬리는데
응.
맞아, 나도.
신발끈 한번 묶어주면 안 될까? 한번 해줘봐. 어.
그런 거 안 해줄 것 같은데.
<laughs> 어때? 한번 해주면 어떨까? 응.
응, 니네 좀 웃겨.
그래 그래. <laughs>
빵 때문에 그걸 그냥 사다 주면 그냥 아유, 그래 그거 뭐 얼면 되는 거지.
그래도 착하다.
짜증나서 그랬어. 어?
아이.
좀 귀 좀 뿌면 어때? 그런 건 내비둬. 그런 게 중요하지 않아. 내 여잔데 뭐. 응? 둘이 좀 잘 생각하고 얘기 좀 다시 해봐. 응?
네.